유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본길에서 영광 점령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제일 늦었거든요.
유튜브 친구들 유아.
뭐야? 누가 했어 방금?
오늘의 컨텐츠는 운동자 따기.
실화야?
우리
오늘의 컨텐츠는 흑놀 원 탈진하기.
조용해라. 나 안 해.
<laughs>
어, 흑노 원이다.
어머.
아, PTSD. 아, PTSD.
나 아티스트야. 애결은 졌지만.
조용해라.
어딜 걸어.
먼저 가, 먼저.
에헤이, 코브라 타이밍 봐라. 이걸 어떻게 복구하지?
아, 이거를 어떻게 해야 잡을까? 나 잡았네?
한영 꼭 조심. 밑에 터뜨려.
현실된다 이거.
이젠가?
아,
뭐해, 나. 문어 사운드?
분명 사람.
문어 간다.
간다.
나한테
나한테 떴다.
아, 섞였어.
다 왜 쏘세요? 어이가 없네.
나 왼쪽 갈게.
어.
이겼다. 나 포기야. 이겼네.
바로 꼬래?
아, 바로 꼬려야 돼, 이거.
정. 와, 18 올클 있네. 나이스. 응? 다 오른쪽이네.
아, 뭐야.
한번 쏠게.
나도 이거 떨어졌어.
문어 간대.
들어가.
지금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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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오, 문어 간다, 문어 간다.
캔슬 된 것 같다.
나이스.
백만 있는
혹은 있는.
나한테 쟁 쏘지 마.
첫방 간다.
뭐 간다고?
첫땅 맞는다고.
첫방 간다, 첫방.
아, 분노 쳤어, 미친.
오, 야, 오. 아, 템 다 먹었네.
얼신호 주세요.
아니 왜 너가 맞아?
야, 씨.
간다?
어머!
오.
아니
뭐야,
<laughs> 아니, 나도 당황했어. 갑자기 들어가줄 줄. 나 뒷키 눌렀는데 분명히. 뭐 어때? 어차피 팀게임인데 뭐. 내가 1등 했다고 우리 또 윤재 누나가 기분 나빠하진 않을 거예요.
아,
아니 씨발 점프를 해야 될 수밖에 없는데 점프를 하면 팅을 당하는데 어떡해. 커피도 항상 망해.
아, 자꾸 머리가 띄어지냐, 왜.
점프 안 했는데 통보당했어.
오우씨.
어머.
오, 뭐야. 나한테 덴모션이었는데. 에?
아.
아 뭐해.
엥?
에?
야, 아, 뭐야.
어?
아니.
아이, 뭐, 와, 나 망했는데?
아, 꼴등.
어떻게 하면 망해?
뭐야,
또 너냐?
노템전인데.
저거 꼴등 뭐야?
이거 좀 기다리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?
좀만 기다려봐.
아직 안
어머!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되나?
어, 고고고고고.
아싸 1등.
오케이.
아,
나이스 2등.
진짜 얍삽하다.
<laughs>
<laughs> 몰라, 일단 내가 1등 했어. 나이스.
어머.
먼저 가요.
어머,
아니!
아니, 뭐야?
어머.
아니, 거기서 왜
야야야야.
시기를.
아니, 야, 너 왜 일로 와?
에? 아니, 나 오른쪽으로 갈래 했지.
아니,
우리 또 리타야? 우리 투답에 또 리타야?
미안하다, 쏘하다.
아, 찬우는 나 때문인데, 이제.
미안.
꼴 해야 돼.
뭘 바로 해야 돼.
지금 온다, 온다.
밧줄 탔어.
아니, 안 돼, 안 돼.
해야 돼.
밧줄 탔어. 바로 해. 바로 해.
지금 해, 해, 해.
고고고고고고.
형 떨어졌던데?
아니, 상대 방출 타다 떨어졌는데?
아니 탈진했어 진짜.
그니까.
신윤재 너 뒤진다?
응, 꿀매
야, 디스가 갑자기 어리바리 가길래 천천히 가려다가.
<laughs> 아이씨.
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게 어쩔 수 없었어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못한.
탈진도 어쩔 수 없었냐는데요?
아, 조만간 맞짱 떠야 되나, 진짜?
<laughs>
아,
인코스, 인코스, 인코스.
나 딜모 맞을 것 같아.
미친이 코스.
인코스, 인코스.
뭐, 나이스.
대시 없다.
8등까지 올라왔어. 아, 그죠? 아, 8등인가?
<laughs>
아니,
아니, 분명히 다 끌고 가.
아니, 분날이 다 걸고 하는데?
1등 안 들려나?
한 명 실수했는데?
못 잡아, 못 잡아, 못 잡아. 범인 분날인이었어.
콩이 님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에이, 저 아니에요. 엔조지단 날린 건 저 맞는데 님 날라간 건 저 아니에요.
아니, 이거 뭐 에반데? 나 팀모만 몇 번 맞는 거야?
아티스트님 팅모 잘 걸리시네. 근데 아티스트님이 리그 나온 이유가 팅모가 없어서 나온 거라는 말도 있어요.
아니 근데 탈진하는 것보단 팀로 맞는 게 낫지.
어, 좀, 때리지.
Ready, ready, ready. 아, 빨리, 진짜.
<laughs>
저는 아무것도 몰라요.
써야겠다.
근데 탈진을 하니까.
아니, 쳤다, 쳤다?
아니, 머리, 샹.
쳤다기야?
아 진짜.
나 슈로 한 두 명 풀었어.
아니 프라이드 진짜 쓰레기템.
나 분노 쓴다.
나 개빠른 보이는데.
수 있어?
없어.
아니, 뭐야, 이 새끼.
분사 있잖아, 분사.
아, 이거 안 풀리네. 뭐야, 개꿀. 아, 분사구나, 우리.
어, 분사잖아. 아, 나 한번 끊겼는데, 내가.
한번.
진짜 그거 맞냐? 저거 안 될 것 같아.
아니, 유토님 때문에 나 실점 다시 탔어.
<laughs>
와, 유턴 진짜. 똥 싸게.
아니, 나 뭐하냐.
아, 뭐야.
어?
변폭 쏘고 싶다. 하지만 대포.
구조됐.
<laughs>
상대 구두 맞는다.
와, 진짜.
이 사람 부두 맞는데?
나이스 18 가자.
18이야.
아.
아니.
아, 이거 첫 펭귄이다.
깜빡이다.
맞춰놨어, 한 명.
아, 이거 왜 이래.
아니,
아니, 아, 야, 나 스킬 맞았는데?
유령이 몇 개야?
아, 다행이다. 안 꼈다.
아이고.
나 유령이긴 해, 비나. 여기서
미드 조심.
아니, 뭐야.
<laughs>
아, 저 펭귄이야?
첫 펭귄이, 아, 나 이거 안 빠졌는데, 미친.
나
마녀 간다, 마녀 간다.
마녀 간다, 마녀 간다.
자물쇠 있어.
자물쇠 있다고? 아니, 아니네.
아이콘 적었어.
아, 이 사람 쉴드 뭐야?
나 한 개 더 있어. 적을게, 다니.
이거 물속에서도 터져?
아, 잠깐만. 대쳤던데?
대포?
야, 간다, 펭귄.
안
안 써, 안 써, 안 써.
아니, 왜 남 펭귄 왜 맞아?
써져, 안 써져.
첫 딱이야.
나 시점에서 한 명 떨굴게. 아, 평균 맞았다.
단체 단장 간다, 잔장 간다.
이대로만 가자, 그냥. 아, 전체로.
아씨.
나이스 아니.
1등은 먹었어. <laughs> 나이스.
<laughs>
아.
와, 이게 1등이 되네?
선생님 괜찮은 거 아니야?
오늘 좀 잘 풀려. 아니, 같아. 어우. <laughs> 어우, 끝났다.
사진 찍나요?
사진 찍나요?
확인.
찍죠.
네. 하나, 둘, 셋, 체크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<laughs> 점령전 끝! 31,309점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안녕.